안녕하십니까. Pyongyangmansa 김길선입니다. 수령절대주의 북한학 제사십일 회를 시작하겠습니다. 오늘 시간에는 노동당 중앙위원회 국제부에 대한 해부를 시작하겠습니다. 그에 앞서서 조선노동당 국방과학원 편에서 다루지 못한 소위 죄를 범한 국방과학자들 구금 개조하는 시스템을 간단히 알려드리겠습니다. 김일성 족속은 국방과학원 관련 비밀이 단 한 올이라도 북한 사회에 흘러나가지 않도록 하기 위해 별도의 국방과학원 맞춤형 관리소를 운영하고 있습니다. 관리소라 하면 북한 사회에서는 일반 교화소라고 합니다. 죄수들 가둬서 일시키는 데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그것이 바로 함경북도 길주 지역에 있는 위장 명칭이 화대농업시험소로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그 수용 대상은 천구백칠십사 년 김정일이 김일성의 후계자로 공식 추대된 직후에 벌려놓은 소위 국방과학원 대열 정비를 통해서 처리된 대한민국 출신 과학자, 아, 대개가 육이오 전쟁 때 북한군의 의용군으로 입대해서 육이오 전쟁 끝난 다음에 종합대학 등을 졸업하고 국방과학원에 배치된 대한민국 연구자들입니다. 이 사람들이 그때 다 쫓겨나갔습니다. 그러면서도 비밀보장 때문에 사회에는 방출하지 않고 바로 국방과학원 음, 저 화대농업시험소로 가족까지 싸잡아서 보냈습니다. 제가 이걸 어떻게 아는가 하면 육이오 때 입북해서 북한에서 대학 졸업하고 국방과학원 금속재료 연구사로 일했던, 그러면서 아들 하나를 데리고 살았던 어, 아들 이름이 남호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남호 어머니, 남호 어머니 계속 그랬는데 그 시기에 아들과 함께 그렇게 사라졌습니다. 다음 수감 대상은 비밀 누설죄를 범한 사람들이 형기를 받고 여기에 구금돼서 노역에 시달립니다. 기타 연구사업 부진, 뭐 이런 등등 소소한 과오를 범하거나 범죄를 범한 사람들이 바로 여기에 구금돼서 형기를 마칠 때까지 노역을 치러야 합니다. 수감된 국방과학원 과학자 등 종사자들이 주 노역은 신형무기 실험 관련 국비 공사들에 동원돼서 일을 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들에 대한 연행 체포, 예심, 형기 확정, 수감은 국방과학원 보위부, 안전부가 건별로 김일성 족속의 친필 비준을 받아서 처리합니다. 때문에 화대농업시험소를 제외한 북한의 일반 교화소들에서는 국방과학원 출신의 일꾼이나 과학자 재수를 단 한 명도 볼 수가 없습니다.
이렇게 알려드립니다. 그러면 이제부터 노동당 중앙위원회 국제부에 대해서 아는 것 알려드리겠습니다. 사실 저는 당중앙위원회 국제부와는 직책상, 직업상, 사업상 전혀 연고가 없었기 때문에 정치 망명자이신 고 황장엽 선생님과 정치 망명자이신 김덕홍 선생님이 간략하게 정리한 자료들 기본으로, 그리고 제가 북한에서 전반생을 보내면서 이렇게 저렇게 접했던 사실들을 기본으로 말씀드리겠습니다. 단 여기서 국제부의 기구 편성에 대해서는 아는 바가 없기 때문에 패스하겠습니다. 먼저 당중앙위원회 국제부의 직능에 대해서 알려드리겠습니다. 당중앙위원회 국제부의 직능은 김일성 족속과 김일성 족속의 사설 정당인 노동당의 대외 정책을 보좌 집행하는 것입니다. 즉 김일성 족속의 대외 노선, 대외 정책과 기본 이념, 대외 정책 전략과 전술 등에 대한 정책안 초안을 작성해서 수령족속에 올린 뒤 수령족속이 비준을 받은 뒤 정식 정책으로 집행하는 기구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국제부의 모든 대외 정책의 근거는 김일성 족속의 대외 관련 지시들입니다. 김일성 족속이 공식적으로 표방하고 있는 북한 대내 정책의 기본 이념은 소위 자주 평화 친선입니다. 하지만 이것은 시작부터 끝까지 기만적인 속임수입니다. 김일성 족속의 대외 노선은, 불변의 노선은 온 세상 주체 사상화입니다. 정말 정신병자 같은 소리지만은 이 비상식적인 족속은 이걸 계속 추구합니다. 다음 김일성 족속의 항구적인 대외 전략은 미국을 두목으로 한 제국주의 멸망입니다. 이건 오늘날까지 변함이 없습니다. 다음 김일성 족속의 대외 전술은 세계 도처의 반제 반미 전선을 형성해서 도처에서 미제의 각을 뜨는 것입니다. 이로부터 양놈의 모든 국제범죄가 감행되고 있습니다. 다음 김일성 족속의 대외정책 실현의 기본 수법은 주변 대국들의 모순을 이용해서 체제 유지비 어부지리를 취하는 것입니다. 이런 사이비 대외정책 이념을 통해 김일성 족속이 전국적으로 성취하자고 하는 것은 북한에서의 김일성 공산세습 독재체제 유지 연구하이며, 그 다음 한 발 더 나가서 한반도 전역에서의 김일성 공산세습 독재체제 수립 유지 연구하를 위한 대외적 담보를 마련하는 것입니다.
이로부터 김일성 족속은 지구촌에서 작은 축에 속하고 주민 밥도 제대로 먹이지 못하는 제일 뒤떨어진 주제에도 불구하고 시종 대국주의적, 배타주의적 대외정책을 추구해오면서 지금까지도 분수 없이 까불고 있습니다. 자기네가 세계 중심에 있다느니, 어? 미국도 자기네를 건드리지 못한다느니 어디서도 증명된 바가 없는 이런 그 추태를 계속 부리고 있습니다. 다음 당중앙위원회 국제부의 기본 임무에 대해서 알려드리겠습니다. 김일성 족속이 당중앙위원회 국제부에 부여한 임무는 첫째, 김일성 족속의 위대성을 대외에 널리 선전하는 것입니다. 이 문제에서 김일성 족속과 국제부의 작태는 상상을 초월합니다. 그 단적인 신뢰가 천구백팔십 년대 후반에 평양을 방문해서 김일성과 기념사진을 찍은 노르웨이 어느 야당 대표단 단장이 김일성보다 키가 훨씬 크다고 해서 김일성보다 키가 작게 그의 허리와 다리를 뭉청 잘라내서 편집한 사진을 노동신문에 게재한 적이 있습니다. 이 사진을 보고 그때 그 노르웨이 야당 대표가 거세게 항의하고 돌아간 적이 있습니다. 또 하나의 사례가 있는데 천구백칠십오 년경에 쿠바 주재 북한 특명정권 대사가 쿠바 수반인 피델 카스트로가 어, 연, 연회에 참가해서 김일성, 김정일의 위대성을 선전하다가 피델이 엉덩이를 뚝뚝 두드리면서 당신도 김일성의 가르치심을 잘 받아야 한다, 이런 망발을 했다가 그 다음날로 추방된 적이 있습니다. 참 김일성 족속의 작태가 비상식적이고 비정상적이니까 대외 나간 그 특명정권 대사도 이렇게 분수 없이 까불고 있다는 점. 다음 두 번째입니다. 김일성 족속의 통치 철학인 주체사상을 대외에 널리 선전하는 것. 이를 위해 당중앙위원회 국제부는 제일 국빈국인 주제에 지금까지도 지구촌 곳곳에 주체사상 연구소를 돈을 주고 세워놓고 돈을 주고 운영하고 있습니다. 정치망명자 고 황장엽 선생님이 증언에 의하면 김일성이 얼마나 돈이 없었는지 천구백구십 년대에 들어서서는 이제부터는 국제부도 독자적으로 외화를 벌어서 세계 여러 나라에 있는 주체사상 연구소를 운영하라, 이런 지시까지 내려졌답니다. 다음 세 번째입니다. 대외에 북한 체제에 대한 지지자, 동정자 대류를 늘리는 것.
이것입니다. 이 야망 때문에 김일성 족속은 팔십 년대에는 국력에 전혀 어울리지 않게 대국 흉내를 내면서 제삼 세계 국가의 저 아프리카입니다. 어, 순회들을 끌어들여서 뇌물 원조를 해가면서 그들을 예, 틀어지자고 애썼던 적이 있습니다. 이 작태는 그때 북한 기득권에서도 참 저렇게까지 해야 되나 하는 경멸을 받았습니다. 김일성 족속이 이 제삼 세계 국가들에 대한 뇌물 원조 노름을 중지한 그 계기는 아프리카의 어느 국가 수반이 북한을 방문해서 김일성을 만난 뒤 원조까지 받아가고서도 이후 곧 대한민국을 방문해서 대한민국 측에는 군사분계선까지 나와서 북한 쪽을 쌍안경으로 보면서 그때부터 싹 중지되었습니다. 다음 국제부의 네 번째 임무입니다. 유엔 등 국제기구들에서 북한 문제 관련 고수기 역할을 하는 국가나 단체를 확보하는 것, 이것입니다. 예, 이것 때문에 러시아나 중국이나 베트남이나 캄보디아나 이런 나라들과 구걸에 가까운 외교를 하고 있습니다. 이게 바로 어, 국제부의 주 임무입니다. 이외에도 당중앙위원회 국제부는 김일성 족속의 지시로 온갖 대외 치닥거리를 다 하고 있는데, 이건 제가 접한 그대로 알려드립니다. 북한에서 해마다 벌려놓는 소위 민족 최대의 명절 때마다 해외 공관들을 내세워 대상국가의 축전 축하문을 받아내서 올리는 일, 해마다 해외 공관들을 들씌워서 김일성 족속 만수무강 선물을 마련해서 올리는 일, 당중앙위원회 관련 부서와 협력해서 온갖 국제범죄의 루트를 조성하는 일, 나중에는 김일성 족속의 지시로 특정 간부나 그 가족이 외국 치료를 예약하고 돌보는 일까지 하고 있더라고요. 이건 제가 곁에서 지켜봤기 때문에 압니다. 천구백구십이 년 당시 당중앙위원회 군수공업 비서였던 전병호의 둘째 딸이 직장암에 걸렸었는데 김정일이 당중앙위원회 국제부의 지시에서 프랑스의 어느 병원에 수술 예약을 하도록 하고 국제부 지도원까지 딸려서 보냈던 적이 있습니다. 또 구십삼 년에는 김정일이 국방과군 당 책임비서가 백내장에 걸렸다는 그 보고를 받고는 내가 국제부에 지시하겠으니까 중국에 나가서 수술받고 오시오.
이런 작태는 지금도 변함이 없을 것입니다. 하지만 김일성 족속의 비상식적, 비정상적인 대외 정책 때문에 당중앙위원회 국제부는 소위 천구백팔십 년대를 전성기로 오늘날에는 핵 외에는 국제사회에서 일거리가 거의 없을 정도로 그 존재감과 활동 영역이 급격히 약화되었습니다. 오늘은 여기서 마치고 다음 시간에는 당중앙위원회 국제부의 업무인 현재 김정은 정권의 대외정책 방향, 그리고 북한과 주변 대국들과의 관계, 그리고 김일성 족속의 대적 협상 전술, 그 다음에 평양주재 외국 대사관들의 상황에 대해서 아는 것 알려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